봅시다.
아, 그럴까요?
아내분의 속마음을 전화로 연결해가지고.
좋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자, 이희연 씨 아내분 되십니까?
네, 맞습니다.
네, 화성인 바이러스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오늘 전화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편분이 지금 바이크 여덟 대, 바이크 여덟 대. 알고 계시죠?
아니요, 저는 오토바이 한 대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어떻게 된 거야?
지금 타는 거 한 대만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잠깐만. 한 대를 알고 계세요?
네.
아니, 아파트 주차장에 여덟 대 있는데요?
갖고 나온 것만 다섯 대예요, 지금.
차장이에요?
그리고 여덟 대가 말이죠. 그 총 가격이 얼마인 줄 모르시죠?
네. 모르죠, 가격은 오토바이.
아니, 얼마라고 짐작하세요?
가격대가요.
얼마라고?
얼마나 짐작하세요? 여덟 대가.
여덟 대면 한 사천만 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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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지 않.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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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보,
어?
여보, 전화 끊어.
네.
아, 아니, 그러면요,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아니, 아니, 그.
남편이 그, 저기, 바이크 탈 때 신는 구두 있잖아요.
네.
그 악어, 악어, 악어.
그거 얼마짜리인지 알아요?
아, 악어 구두.
어, 그거 구두 집에 너무 많아요. 정말. 그래갖고 저 다 처박아놨어요. 버렸으면 좋겠어요.
그거요.
집이 다 나 신랑 옷이에요.
그거 하나 얼마인 줄 알아요?
그런 거 모르는데요, 부츠는.
그거 하나 칠십만 원이에요. 칠십만 원.
칠십만 원씩 합니다.
아, 그 부츠 하나가요?
아니, 뭐야.
그럼요.
미쳤.
미쳤어, 미쳤어. 이 반응은 뭐예요?
집에 그 있는 두 근 있죠, 두 근.
네, 두 번이요.
머리 쓰는 두 근. 그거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짜리.
네. <laughs>
예.
왜냐면 수건 하나 싸거든요.
예, 가죽 잠바 저 한 돈백하고요.
돈 빼가고요.
잠바가요?
예.
예.
어, 근데 잠바 같은 거 신랑이 그러는데 누가 줬다고 그랬는데.
아이, 뭘 자꾸 줘.
누가 그랬대?
미쳤어?
세상에 우리 저 아내 되시는 분한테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창피해 누가 줘요?
왜냐하면 저 여덟 대
네.
총 가격이 총 가격이 총 가격이 사억대예요, 사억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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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부자네요.
어, 저희 부자네요.
아, 축하합니다.
야, 근데 착하시다.
어, 진짜.
야, 예.
이런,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저희
어.
그래서 다 처분하기로 했어요.
부자네요.
어, 좋죠, 그러면.
좋죠, 좋죠, 좋죠. 예, 아, 좀 급하신가 봐요.
그럼요.
이야,
사시면서 좀 애로, 애로사항은 없어요? 힘드신 거?
특별한 거는 없고요. 저 워낙 복장이 그렇게 튀는 걸 입고 다녀서 그런 거 조금
예.
음, 튀는 옷을,
음.
밖에서 만나면 조금 그래요.
아, 밖에서 만나면.
음,
아하.
남편분이 저 주목받는 걸 좀 좋아하시는 편이시군요.
예, 신랑은 저희랑 틀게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주목받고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런 걸 즐기더라고요, 보니까.
네.
아니, 그 저기 아내분 혹시 남편분, 남편분 그 바이크 뒤에 이렇게 저 타보신 적 있으세요?
네. 어, 저는 겁이 많아서 한 번도 오토바이 타본 적 없어요.
야, 우리 저, 어, 그래도 우리 사랑하는 남편이지만, 어, 당부,
네.
남편이지만.
예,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그래요.
오토바이를 자기가 좋아하는 오토바이를 오래 타려면 건강관리 잘해서 예, 오랫도록 탔으면 좋겠고요. 또 오토바이만 너무 좋아하지 말고 저나 저희 아이들한테도 관심을 조금 가져줬으면
네.
아,
좋겠어요.
야, 아니, 이렇게 밝은 목소리로, 예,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요. 참나. 내가, 제가, 내가, 제가 얘기했죠, 처음에.
예.
누군가의 희생이 반드시 있다고요.
네, 야.
여보,
네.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하고 결혼할 거야.
야. <laughs> 야.
나 이제 안 태어난다 그랬잖아.
안 태어난다고 그랬대요.
안 태어난대. 다시 안 태어난다고?
그래야 바이크 또 타지.
예.
음, 사랑해, 여보.
나도 많이 사랑해요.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야. 지금 뭐 아내랑도 통화를 해봤습니다만은, 예, 우리 저 인생의 조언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어떤 분야의 매니아들은 다 슬픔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네.
어, 저도 사실 뭐 낚싯대 좋아합니다만 사실 대우받지 못합니다.
예.
왜 그를 좋아하느냐? 어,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충분히 오늘 이해가 갑니다. 자기가 굉장히 좋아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 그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이기 때문에 앞으로 바이크를 더 많이 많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네네. 어떻습니까? 오늘 저 방송 출연해 보신 소감이?
얘기를 이렇게 쭉 하고 집사람하고 또 통화도 해보고 그러니까 아, 이제 저만 위해서 살면 이제는 안 되겠구나.
아, 예, 예.
예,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이제 처분해서 이제 본연의 이제 가장으로서 예, 생활을 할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니, 저기 좀 지혜를 발휘하셔서
예.
네.
저거 한 대 팔고 스쿠터를 한 열 대 갖고 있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 아니, 중국밖에 좋아하시는 분이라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스쿠터 빠져놓고 반안 보여가지고.
아, 뭐 아까 저 입장하실 때는 아주 뭐 선글라스 끼고 대단했는데 말이죠.
예, 예. 네네.
음.
이렇게 방송이 슬프게 끝날 줄은 몰랐습니다.
갈 때는 좀 초라하게, 예, 제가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참 그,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뭔가 좀 마음의 변화가 있으시다니까.
그러니까요.
네네.
큰 보람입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어, 아무쪼록 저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이제 오토바이 타실 때도 조심조심 건강
네.
네.
생각하셔서 잘 타시길 바랍니다.
네네.
이희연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